그게 깊어지면 자폐인 거야. 그게 깊어지면 자폐가 되는 거야. 그런 사람들 대부분 보면은 부모 덕이 없어. 부모한테 받은 게 없어. 이게.
보통 부모 덕이 없다, 부모 덕이 없는 팔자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음. 있어. 자식 덕도 없고 부모 덕도 없어.
더군다나 네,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죠. 보통 뭐 남편 복 없으면 자식 복도 없다.
음.
이런 게 실제로 일리가 있는 말인가요?
일리 있어. 내가 처해 있는 환경에서 부모가 잘 산다고 해서 부모 덕이 있는 게 아니라 부모한테 어떤 대우를 받느냐를 놓고 보면 부모 덕이 있다 없다가 나와요.
그러면 부모 덕이 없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을까요?
음. 특징이 있어. 부모 덕이 없는 애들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 눈빛이 늘 항상 젖어 있어. 이 눈빛이 초점이 없어.
흐릿하다는 거.
흐릿해. 그러니까는 생기가 없어.
음.
어, 왜냐면 그늘을 져줘야 되는 부모의 음양의 기운을 받아내리지 못하니까 이 벌써 눈동자가 틀려. 그래서 내가 눈이 젖었다는 표현이 항상 슬픔을 갖고 있거나 이 눈을 봤을 때 뭐 배우들 우수찬 눈빛이 아니라 그냥 슬픈 거야. 그냥 눈빛이 슬픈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 대부분 보면은 부모 덕이 없어. 부모한테 받은 게 없어. 이게. 그러니까 부모가 잘 살고 못 살고 잘나고 못 나고의 부분의 문제가 아니야. 이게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말수가 없어. 부모 덕 없는 애들은 말을 잘 못해. 이 말을 잘한다는 건 굉장한 겁니다. 이거 굉장한 재주예요. 누구나 다 말을 잘할 수는 없어. 이 말을 잘 못한다는 거는 표현을 할 줄 모르는 거야. 가슴 안에만 갖고 가. 사랑을 못 받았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뭔지 모르니까 사람이 일단 두려우니까 사람을 많이 회피해서 피하거나 말을 안 하거나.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이건 이제 조금 성인이 돼서 알 수 있는 건데 성적인 트러블이 있어요. 성에 대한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독특한 세계. 아이들이 클 때 십 대, 이십 대 때 많이 바뀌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이 성에 대해서 바뀌죠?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트랜스젠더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저거 게이 이렇듯이 바뀌는 거야.
네. 게이.
그게 부모 덕이 없는 아이들이 그거를 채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제 자꾸 나이를 먹으면서 나오는 거를 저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만이 하는 특이한 행동들이 있어. 그게 깊어지면 자폐인 거야.
음,
그게 깊어지면 자폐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됐죠? 이럴 때 보면은 가정 환경을 탓하는 게 아니라 가정 환경이 좋아도 이런 아이들이 있다는 거는 부모의 기운을 못 받아. 이게 부모 덕 없는 애들 특징이야. 그런 애들이 살면 뭐 자기 거 똑바로 하고 잘 살겠어? 당연히 못 사는 거지.
그럼 이걸 풀어갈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있죠. 그래서 부모님이 내 아이가 그런 게 보인다. 뭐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내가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잖아. 네. 그죠? 그러면 부모하고 자식하고 천륜의 합을 넣어주면 아이가 변하기 시작을 해.
아, 가능한가요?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가 부부 합, 천륜의 합, 그리고 남녀지간의 합, 음양의 합을 붙여주는 거야. 명분을 만들어주는 거야. 이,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이제 비방도 있고 방편법도 있고 기도도 있고 굿도 있고 어떤 방편법을 쓰는지는 사람의 대상에 따라서 달라. 근데 천륜은 끊어낼 수 없는 겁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계속 이어져 있는 끊이지 않는 그 메비우스의 띠처럼 연결고리가 돼 있어서 살면서 분명히 한 번은 정리를 한 번은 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를. 그래서 그런 상황이 있다. 나는 내 아이하고 소통이 잘 안 된다. 나는 충분히 해줬지만 내 아이가 이런 게 보인다. 그러면 그건 보이지 않는 끈의 작용이니까 이런 건 오셔갖고 상담을 해보시고 붙일 수 있는 건지 때가 지난 건지 이거를 잘 의논을 하신 다음에 붙여보면 아이가 굉장히 달라져. 삶이 윤택해지고 바뀌어. 아이가 벌써 이게 딱 돌아와. 어디서부터 먼저 돌아오는지 알아? 아이가 변했다는 거는?
눈.
맞아. 역시 장학생이야. 이 벌써 여기에서 힘이 딱 생겨. 뿌리가 딱 생겨. 그거는 이제 부모의 양쪽 기운을 다 받는 거야. 이거는 이혼을 했든 안 했든 아무 상관없어. 어디든 사람은 한쪽으로 편향된 기운을 받아. 양쪽 부모가 다 있어도 엄마 기운만 많이 받는 자손이고 아빠 기운만 많이 받고 골고루 받는 애들은 조금 드물어. 어쨌든 일 퍼센트라도 한쪽으로 다 편향적인 기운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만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가능해. 법적으로.